그래서 아까 내부 문건에 나왔던 얘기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뭐라고 나왔냐면, 자, 회계법인이 먼저 얘기를 한 거죠. 물산을 합병할 때 물산 합병 시 바이오 사업가치 평가. 이게 뭐냐면 에피스를 5조가 넘는 회사로 평가를 한 거라고요. 그러면 얘랑 관련해 가지고 바이오젠이 지금까지는 행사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봤던 그 콜옵션에 대해서 뭐가 높아졌다? 행사 가능성이 높아졌으니까 그걸 빚으로 잡고 손실로 반영해라 라고 로직스한테 요구한 거예요. 자, 근데 로직스 입장에서는 이걸 만약에 부채로, 회계법인 요구한 대로 부채로 반영을 해버리면 어떻게 된다? 로직스는 자본잠식 된다. 우리 상장 못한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슈가 돼가지고 내부 회의를 한 거라고요. 자, 그래서 회의 결과 뭐가 나오냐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대안들이 나옵니다. 지금 이대로 두면 저 가치평가 때문에 우리가 자본잠식 되게 생겼는데 그러면 상장 못한다. 상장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대안들이 대안 1, 대안 2, 대안 3 여러 가지가 나와요. 자, 이 대안들이 뭐냐면요. 자, 이제 어려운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되게 회계상의 얘기라서 되게 어려운 얘기가 되는데 좀 쉽게 좀 설명을 좀 일단 좀 해볼게요. 자, 지금 이대로 가면 자본 잠식이 되게 생겼으니까 대안을 세 가지를 제시를 합니다. 세 가지를 제시를 했다기보다 자체적으로 마련을 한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건 이제 회계법인에서 가이드를 준 건데요. 자, 지금 이 콜옵션에 대해서 이 옵션을 바꾸자는 거예요. 조건을 바꾸자. 자, 하나 생각해 보면 이게 사실 되게 어려운 내용인데 100% 이해를 못 하시더라도 그냥 아, 그런가 보다 넘어가셔도 되는데, 아까 옵션을 주는 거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조금 이상해요. 뭐냐면요. 지금 바이오젠이 콜옵션을 행사했을 때 삼성바이오로직스 삼바는 뭘 줘야 되죠? 1조 8천이 손해라고 그랬는데 돈을 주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에피스 지분을 주식을 그냥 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돈을 줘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주식을 주고 대신 대가로 뭘 받죠? 4천억을 받는 거거든요. 사실은 돈은 4천억 들어오고 주식만 주면 돼요. 근데 이게 왜 손해냐? 이게 왜 부채냐? 자, 우리가 회사가 뭔가 거래를 했을 때 주식을 주기로 약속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쉽게 말씀드리면요. 제가 어디 가가지고 컨설팅을 해줬는데, 스타트업 회사 컨설팅을 해줬는데, 거기서 이제 제 컨설팅 대가로 100만 원을 줘야 되는데, 제가 가만히 봤더니 이 회사 괜찮아. 그래서 그냥 저 돈 말고 당신들 주식으로 주면 안 돼요? 그랬더니 그 회사가 오, 그것도 괜찮다. 근데 자기들이 지금은 주식을 새로 발행할 수가 없고 지분이 다 묶여 있다. 근데 나중에 상장하기 전에 한번 증자를 할 텐데 그때는 당신한테 주식을 주겠다. 그때 주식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상장하기 직전에 주식 추가 발행할 텐데 그때 예를 들어서 100주를 드릴게요. 하면 회사 입장에서 뭐냐면요. 이건 빚이 아니라 자본이에요.
그냥 주식 100주를 줘야 된다. 그럼 자본으로 처리하면 되거든요. 돈을 줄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근데 조건이 주식을 100주 줄게요 라고 정해놓은 게 아니라 그럼 그때 가가지고 주식을 100만 원어치 줄게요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100주 주는 거랑 100만 원어치 주는 건 다르죠. 100만 원어치는 뭐냐면 그때 가서 주가가 10,000원 정도 한다. 그러면 100주를 줄 거고요. 주가가 10만 원 올랐다. 그러면 10주를 줄 거고 100만 원 올랐으면 그럼 한 주만 주면 돼요. 그래서 그 금액에 맞춰서 주기로 약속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딱 100주를 줘야 된다. 그러면 아, 주식 100주를 발행해 줘야 돼. 그러면 이건 우리 자본 이렇게 처리를 해요. 근데 지금처럼 주식을 발행해서 주는데 한 주가 될지 100주가 될지 1000주가 될지 모른다. 그러면 자본에다 이게 얼마라고 표시를 못 해요. 오히려 이거 뭘로 되냐면 이건 그냥 100만 원에 맞춰서 주기 때문에 100만 원에 대한 부채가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그때 가가지고 아, 지금 이 컨설팅 대가로 100만 원을 줘야 되는데 주식으로 줄 거다. 주식을 몇 주를 주는 게 아니라 그때 가서 시가에 맞춰가지고 줄 거다. 아, 그러면 이건 빚이 100만 원이네. 이렇게 처리를 하거든요. 자, 아까 저 콜옵션이 왜 부채로 처리가 되냐면요. 바이오젠한테 몇 주, 예를 들어서 뭐 41만 주를 줘야 된다. 그러면 이게 부채로 안 가요. 근데 조건이 뭐였죠? 50% 마이너스 한 주까지 옵션을 준 거죠. 이건 뭐냐면 그러니까 주식을 더 발행하면 그러면 바이오젠이 행사할 수 있는 주식수, 콜옵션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처음에 발행했을 때보다 옵션 줬을 때보다 지금 주식이 늘어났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주식 수량이 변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버리냐면 부채가 돼버린 거예요. 수량이 변동하니까. 그래서 콜옵션을 바꿔가지고 야, 50% 마이너스 한 주라고 하지 말고 저 지금 41%에 해당하는 몇 주라고 옵션 조항을 바꾸자. 그러면 이걸 부채가 아닌 자본으로 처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바이오젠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바이오젠 입장에서는 50% 마이너스 한 주라는 게 의미가 크거든요. 그러니까 지분이 50% 마이너스 한 주면 얘를 잘 키워가지고 같이 나눠 가질 수 있지만 51대 49가 돼버리면 이건 우리 게 아니거든. 그래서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다 했던 거고요. 그러면 두 번째 2안으로 뭐가 있냐? 2안이 뭐냐면요. 자회사로 변경하는 거예요. 왜? 아, 그러면 저 에피스라는 회사가 5조 3천짜리인데 거기에 대해서 콜옵션을 부채로 평가해야 돼. 자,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럼 에피스는 왜? 근데 에피스는 우리 입장에서는 종속회사라서 저걸 따로 시가대로 평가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우리 1편에서 봤듯이 저걸 자회사로 바꿔버리면 그러면 그 시점에 시가평가를 하고 저걸 5조 3천짜리 회사로 자산을 잡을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자본 잠식이 안 되겠다. 이게 두 번째 안이었고, 3안은 뭐였냐면요. 세 번째 안은 저 에피스의 가치를 낮춰버리는 거예요.
저게 5조 3천짜리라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40%가 2조 2천이라고 됐잖아요. 그럼 저걸 가치를 낮춰가지고 예를 들어서 절반이다. 에피스의 가치를 5.3조가 아니라 뭐 2.7조 정도로 낮추면, 그러면 우리 부채도 2.2조가 아니라 1.1조니까 주더라도 7천억 손해. 그럼 7천억 손해 정도면 자본잠식까지는 안 가. 그래서 아, 이게 자본잠식이 안 되는 수준까지 에피스의 가치를 낮추자. 자, 근데 이건 야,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 합병할 때는 5조 3천이라고 했는데 에피스가 평가할 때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에피스를 5조 3천이 아니라 훨씬 낮게 평가한다고? 뭐야? 니들 장난친 거지. 이게 드러날 것 같으니까 야, 이것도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1안은 바이오젠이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고, 3안은 삼성물산하고 합병에 나왔던 결과랑 전혀 다른 얘기를 해야 되니까 부담이 되고, 그래서 2안으로 간 거죠. 자, 이제 이게 왜 스모킹건인지 아시겠나요? 저 과정이 밖에 드러나 버린 거예요. 이건 별거 아니다. 그냥 내부 회의했던 문서고 기밀 문서도 아니다. 뭐 일상적인 내용이고 확정된 내용도 아닌데 이게 왜 분식의 증거가 되냐라고 했는데 저것 때문입니다. 이제 뭐가 문제가 돼버리는 거냐면요. 자, 처음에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렸던 저걸 변경한 이유. 삼성바이오로직스 홈페이지에 5월 4일 날 1차적으로 연결해서 지분법으로 바꾸는 게 분식이다라고 했더니 왜 바꿨는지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뭐라고? 자, 당사의 선택사항이 아니라 회계법상의 의무사항이다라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뭐다? 회사가 선택한 거죠, 지금. 뭐? 1안, 2안, 3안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 하면 자본잠식이 안 들어갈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2안을 선택한 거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사실 뭐 회계법인한테 의견 물어보고 이런 건 뭐냐면요. 야, 우리가 이런 상황인데 지금 가치가 높아져 이런 상황인데 이랬을 때는 지분법으로 회계 처리하는 게 변경하는 게 맞겠지 라고 돌린 거예요. 사실은 그런 결론이 나올 거라는 걸 알고 물어본 거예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이걸 증선위도 뭐라고 판단했냐, 금감원도 뭐라고 판단했냐면 고의라는 거죠. 저걸 바꾼 게 그 고의잖아요. 1안, 2안, 3안을 정해놓고 뭐 하기 위해서? 자본잠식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저 방법을 선택 일부러 바꾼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후관계가 중요합니다. 사실 저게 드러나지 않았다면 이걸 분식이라고 결론 내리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꾸 사람들이 이게 회계 처리가 연결이 맞냐, 지분법이 맞냐 이걸 가지고 자꾸 바꾸고 나서 지분법이 맞냐, 바뀌기 전에도 그러면 원래 연결이 맞냐, 지분법이 맞냐 이거 가지고 싸우고, 홈페이지도 자꾸 삼성바이오로직스 그쪽에다 막 포커스를 맞추고 야 이건 이래서 이랬던 거고 저건 저래서 이랬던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의도예요, 의도. 예를 들어서 이게 회계 처리 문제가 아니라 자, 이거 있잖아요. 누군가 사람 칼로 찔렀어요. 범죄인가요? 아닌가요?
사람을 칼로 찌른 것만 가지고는 범죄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사람을 칼로 찔렀어? 찌르면 안 되지라고 생각할지 모르시겠지만 왜 찔렀냐 봤더니 의사가 환자를 수술하기 위해서 배를 가른 거예요. 그럼 이건 범죄는 아니죠. 사람을 살리려고 한 거지. 그래서 뭐가 중요한 거냐면 죽이려고 찔렸냐, 살리려고 찔렸냐. 그러니까 찌르는 그 행위 자체로는 찔렀다는 다 동의를 해요. 근데 이게 범죄가 되려면 의도가 뭐였냐가 중요하잖아요. 반대로 사람이 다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죽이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피했어. 그래서 아무도 다치지 않았어요. 그럼 그건 범죄가 아닌가요? 아무도 다친 사람이 없지만 그 의도만 가지고, 사람을 죽이려고 했다는 그 의도만 가지고 무슨 죄가 성립이 되죠? 살인미수가 성립이 되잖아요. 지금 이것도 뭐냐면요, 회계처리 자체가 맞냐 틀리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의도예요. 그러니까 회계처리를 A로 했을 수도 있고요, B로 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IFRS는 원칙 중심의 회계 기준이기 때문에 A라는 방법, B라는 방법에 대해서 회사가 판단을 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게 맞아요. 자, 근데 그때 뭐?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사건을 회사가 이게 실질이 뭐냐라고 해석을 해서 회계 기준에 맞게 회계 처리를 하는 거지, 회계 처리를 정해놓고 회계 처리상 이렇게 나와야 될을 정해놓고 사건을 만들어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 증선위에서 거래 정지를 내리고 이걸 실질심사를 보냈던 이유는 뭐냐면요, 저 의도가 고의다. 고의다. 회계 처리를 회계 기준에 맞게 했냐 틀게 했냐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렇게 하게 된 의도가 이건 바르지 않다라고 결론을 내린 거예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은 증선위에서 끝나지는 않고 아마 법원으로 갈 겁니다. 그러니까 금감원에서 회계감리를 한다는 건 뭐냐면요, 이게 찔렀냐 안 찔렀냐만 보는 거예요. 뭐냐면 아, 누군가 찔렸다, 아니면 아, 다친 사람이 없다, 이 결론만 내리지만 이게 범죄냐 아니냐는 다른 사실관계들, 정황증거들을 합쳐가지고 법원에 가서 판단을 하겠죠. 그래서 이건 아마 법원까지 갈 확률이 지금 높습니다. 그러니까 법원에 가서 판단을 하겠죠. 그래서 지금 회계 처리가 어려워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지분법이 맞냐 연결이 맞냐 가지고 싸우는데요. 그렇게 다툴 게 아니라 저 드러난 의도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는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요, 여기까지 우리가 사실관계를 파악한 내용을 바탕으로 지금 어떤 얘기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고 그 다음 단계로는 어떤 일들이 또 일어날 수 있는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